육백구십구 번입니다.
네.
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, 그러면 우리 x세제곱은 일, 요 오메가에 대한 거를 조건 쭉 찾읍시다.
네. 네.
네.
자, 요 오메가에 대한 거. 어, 얘 한 허근이 오메가니까 맞지?
네.
네.
자, 우리 뭐 찾습니까? 오메가 세제곱은 일. 넘어가서 인수분해 했을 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.
영.
맞지?
네.
얘는 요 정도만 있으면 되겠네.
네.
왜? 오메가 바도 없고
네.
음.
뭐 역수도 없고 맞지?
네.
그러니까 제일 기본 딱 두 개만 있으면 되겠어.
음.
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을 일단 줄여줄 거야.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니까 맞지?
네.
네.
일 더하기 이 오메가 더하기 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사 더하기 오 오메가 더하기 육 오메가 제곱 더하기 칠
호두.
칠.
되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어, 숫자 있는 거는 계산해주면 십, 나는 십이 같아.
십일. 아, 십이다.
십이 더하기 칠 오메가 더하기
네.
구 메가제곱.
구 오메가 제곱이지 맞지? 맞지?
네.
근데 여기서 오메가 제곱은 넘기면 일처럼 만들 수 있죠?
네.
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니까
네.
네.
그걸 여기다 던져놓읍시다. 차수를 또 내려가는 문제잖아. 오메가는 맞지?
네.
네.
그럼 얘는 십이 더하기 칠 오메가 더하기 구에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지 맞지?
오메. 마이너스.
네.
네.
그러면 십이 마이너스 구 오메가랑 얘랑 계산하니까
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 오메가.
아, 마이너스 이고 요거 계산하면 얼마? 아, 일단 적자. 마이너스 이 오메가 마이너스 구가
네.
구.
되겠지.
네.
그럼 얼마입니까?
네.
마이너스 이 오메가.
삼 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 오메가
아,
아, 플러스 삼.
플러스 삼입니다.
삼. 에이비는 마이너스 육이네요.
이렇게 나오니까 A가 삼이고 B가 마이너스 이 나오지
네. 네.
마이너스 이.
맞지?
네.
네.
곱하 마이너스 육 되겠습니다.
야.